총라오 34house, 34 30 하우스. 총라오란 가게에 근무하는 PR걸과 함께 이야기, 술게임을 하면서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현지 호프집. Hi. 구글 지도 위치. 입장. 포켓 당구대 무료. 각종 태국, 라오스 음식들이 있음. 한국어 패치된 메뉴판도 있어 편함. 안주는 한화 5천에서 15,000원대 수준. 로컬 술집에 왔으면 로컬 문화 이해가 필요. 라오스인들은 대체로 차분하고 온화하며 갈등을 피하고 조화를 중요시함. 불교 문화에 기반한 보뺀양 괜찮아. 정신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 34하우스는 태국인, 라오스인 공동 운영. 100가지가 넘는 메뉴가 있음. 동남아 향신료가 거의 없어서 맛있음. 7시 30분부터 밴드 활동 시작. 보통 7, 8시가 되면 PR 푸사오 출근. 주변 곳곳에 PR 푸사오들이 대기. PR 푸사오 안내. 1. 착석비 20만 킵, 한화 15,000원. 2. 시간, 집에 갈 때까지. PR 푸사오는 PR 명찰을 차고 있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음. 곳곳에서 PR 푸사오들이 선택을 기다리고 있으니 눈치 보지 말고 손짓으로 오라고 하면 끝.
성격 급하신 분들은 가서 데리고 오면 됨. 저렴한 비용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딱 좋은 놀이터 34 하우스. 라오스에 여행 와서 꼭 한 번쯤 방문해야 되는 현지 호프집 총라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카톡 주세요. 흥, 유튜브에 못 넣는 정보도 겁나 많음.